이번 주 한일 톱십쇼에서는 십일 세의 어린 나이에 트로트 가수로서 빛나는 재능을 선보이고 있는 김태현이 무대를 장식하며 팬들과 관객들의 큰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공개된 예고편에 따르면 김태현은 감성적인 목소리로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그의 무대는 이번 쇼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연예계의 베테랑인 신동엽은 엠비엔 채널에서 김태현을 언급하며 그를 특별한 재능으로 인정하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신동엽은 김태현을 유일한 예외라고 말하며 그가 보여준 음악적 성장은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의 가수들까지도 감탄하게 만들었다고 전했습니다. 김태현은 아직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대중과 동료들로부터 뜨거운 사랑과 찬사를 받고 있으며 한국 트로트계의 차세대 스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관객들은 김태현의 무대를 통해 그가 보여줄 남다른 재능과 놀라운 가창력을 기대하고 있으며 이 무대는 김태현에게 있어서도 큰 도전과 기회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김태현은 트로트 가수로서 사랑스러운 외모와 감성적인 목소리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으며 그의 무대 퍼포먼스는 전문 가수 못지않은 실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예고편에서 보여진 김태현의 무대는 감각적이고 프로페셔널한 모습으로 인상적이었으며 관객들은 그의 성숙한 무대 매너와 자신감 넘치는 연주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특히 신동엽의 칭찬은 김태현이 한국 연예계에서뿐만 아니라 전문가들로부터도 인정받고 있음을 증명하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신동엽은 김태현의 성장을 지켜보며 그의 재능을 높이 평가했으며 김태현의 무대는 한국 트로트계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한국과 일본 모두에서 많은 관심을 받으며 트로트 장르를 더욱 널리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한일 톱십쇼에서 김태현의 출연은 그에게 있어 음악 경력을 쌓아가는 중요한 발판이 될 것이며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가 가지고 있는 잠재력과 열정은 머지않아 큰 성공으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무대는 김태현에게 큰 자신감을 심어줄 뿐만 아니라 그를 더욱 폭넓은 팬층에게 알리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김태현은 이 특별한 무대에서 맑고 윤기 있는 보컬과 자신감 넘치는 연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무대는 트로트 장르의 매력을 한층 더 돋보이게 했고 한국 시청자들의 뜨거운 반응뿐만 아니라 일본에서 함께 출연한 가수들로부터도 많은 찬사를 받았습니다. 이번 한일 톱십쇼는 김태현에게 중요한 이정표로 남을 것이며 앞으로도 그의 성장은 계속